와, 이거 비슷하게 잡혔는데요. 와, 안 만난다. 인연이 아닌가 보다. 그냥 게임할게요, 저. 설마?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손목 부상으로 마탱이 갔다? 내가 유난히 형한테 이런 소리 들어야 돼, 근데? 어? 유난히 형이 더 큰 부상을 당하지 않았어, 근데? 유난히 형은 머리 부상이 좀 심하지 않아, 근데? 나는 팔이고, 어? 부상자들의 매치네요. 부상자들의 매치요. 와, 씨, 드랍 한 방에 끌 뻔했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드랍 소리를 커널 소리로 착각했네. 바본가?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 태워버리자.
그렇게 하죠.
연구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예, 대장님.
확 불질러 버릴까요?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업그레이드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즉시 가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중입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연구 완료.
반갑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전투 준비 화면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제 관심을 끄셨군요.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탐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부족합니다.
본부. 뭐랄까요? 네, 갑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필요하신가요?
사령관님. 반갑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네.
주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중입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제가 갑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불필요하신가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뭐랄까요? 아, 반갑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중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다 태워버리자.
훌륭하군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명령 수행 중.
제 관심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확 불질러버릴까요?
가고 있어요.
건설 완성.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네,
전송 수신 중.
제 관심을 끄셨군요.
느긋하게 갑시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잡혔습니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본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준비됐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교전 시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전송 수신 중.
붙어볼까요, 송이?
이기긴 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제가 갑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명령을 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알겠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사령관.
준비됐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훌륭하군요.
전송 수신 중.
반갑습니다. 사령관.
전송 수신 중. 전송 수신 중.
네. 어?
반갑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사령관. 명령을 주십시오.
전송 수신 중.
화면 잡혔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항로 설정 완료.
야, 이긴 거 아니야? 야, 이겼잖아.
명령 수행 중.
주십시오.
와, 배틀 세긴 하네요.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7시 막았지.
<laughs>
그 다음에
아이고, 아플님, 파국이
Last 밑줄 와플님 별풍선 89개
뮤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버우어.
와, 이 새끼가 존나 운 좋게 깜짝 스캔으로 9시 딱 뿌리면서 내 드랍을 파악해버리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끗 차이였다, 형들.
아,
Last 밑줄 와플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플님 또 파국에 감사합니다.
정, 4인 키보드.
감사합니다.
운 존나 좋았다, 성현아, 진짜.
야, 손이 안 가, 배럭 늘리는 거.
Last 밑줄 와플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플님.
그 드랍 딱 떨어진 순간 원래
버우어.
스폰 감사합니다.
끝이야.
그 와중에 또 걸리셨네요.
Last 밑줄 와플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버우어.
너무 덥다.
뭐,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아유, 아플님, 스폰 감사합니다.
코코템 먹어, 개 바쁘라, 이 새끼야.
아, 제가 능력이 잘 떴네요, 여러분들.
이 새끼 뭐야?
마지막에 비행포대가 뜨네.
아, 이놈아.
야.
뭐란다, 이거 진짜.
와플님 정리해서 좀 보내주세요. 이게 몇 개인지 제가 못 세가지고
꾸꾸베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장난 똥 때리나, 진짜, 이씨.
뮤탈 쓰지 마시라고요 형님.
보내주세요. 그 목록을.
뮤탈 안 쓰면 뭐야, 이 개 바쁘라, 이 새끼야. 뮤탈님이 널 건데, 어차피.
머얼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힘들긴 하네, 근데,
코끼리 나가, 이 개새끼야. 이 새끼야, 지금 장난 똥 때리나, 지금, 씨.
너무 덥다. 제가 와플님한테 이제 4개 보내드렸었거든요, 저번에.
빡세게 이기긴 했어, 근데. 와, 씨, 이렇게 빡세냐, 어?
10개 고맙습니다.
택배도 합니다. 그 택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 또 하면은 공지 올릴게요.
나가.
한밑줄 아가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요새 왜 이렇게 덥냐? 너무 덥다.
넌 또 뭐야?
아니 상대 능력 개사기네.
야, 너도 나가.
유난히아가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5시 이럴 거야. 삿가스 못 먹으면 결국에 그림은 똑같아.
족끝내 엘로띠 엘로띠냐? 나가. 개 밥벌이 새끼들. 아마추어 맞잖아. 아마추어 아마추어 누구? 아마추어 누구? 아마추어 누구? 개 밥벌이 새끼야. 서문준이랑 그럼 나랑 5309 뜰 테니까 만개빵 뜰래?
키보드는 룰렛으로만 됩니다.
만개빵 뜰래?
아, facility가 깨지냐. 원래는 야, vessel 더 빨리 쌓이는데.
뭘 무겁다 이 개밥벌이 새끼야.
음?
저저 뜨면 되는 거 아니야?
아쉽긴 했네요.
벌벌? 뭐가 벌벌이야 이 개밥벌이 새끼야. 만개빵 뜰 거냐고.
야, 왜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화풀이하고 그러냐, 어? 수술은 안 해요.
빠빠? 또라이 놈 아니야? 아가 이 또라이 놈아. 이 새끼 붙지도 못할 새끼가 돌았나 이게 진짜. 얘는 또 뭐야 이거. 씨발 코뿔소
10개 모으면은 뭐 그 가격에 비슷한 키보드로 뭐 해드릴 수 있죠.
나가.
모으시면은 뭐
야 코뿔소 나가.
계속 정립하시려고요, 아플님? 알겠습니다. 그 원하는 키보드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나가.
딱
나가.
이제 어느 정도 맞춰졌을 때.
코뿔소 나가! 하지마.
테란은 메두사 밴해야죠.
달샤벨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하는 맵은.
달샤벤니님이 10개 고맙습니다.
ZZ.
아, 머리 아프다. 근데
꾸꾸베릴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laughs> 다 부시고 난리 났는데? 아예 내가 잘못한 것 같잖아. 자꾸 이러니까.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러분.